오늘 본문은요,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주 설교 본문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나오는 말씀들이에요. 오늘 본문 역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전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주 설교 본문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바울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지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기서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라면 한치의 주저함 없이, 아낌없이 자신의 목숨도 내려놓겠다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아주 담대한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허풍이 아니지요. 진심인 거예요. 이 복음 증거를 위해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겠다는 이 바울의 말이 지금 우리에게는 참 갑작스럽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복음을 아무리 말해도 아무리 전해도 생명의 위협을 받지 않는 안전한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바울의 상황은 달랐습니다. 바울 당시에 이 복음을 믿고 전하는 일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매우 위험천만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왕의 왕, 최고 주권자, 절대적 권력자, 나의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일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바울 당시에 만왕의 왕, 최고 주권자, 절대적 권력자, 생명의 주인은 바로 로마 제국의 로마 황제였어요. 이 복음이라는 말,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 복음이요, 원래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십자가의 구원을 나타날 때, 나타낼 때, 증거할 때 처음 사용한 용어가 아니고요, 원래부터 있었던 말이에요. 이 복음, 유앙겔리온. 근데 이 복음이라는 말이 예수님보다 누구에게 먼저 쓰여졌냐 하면 바로 로마 황제에게 쓰여졌다는 거예요. 로마 황제의 생일날이 곧 복음이었고요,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이 바로 이 복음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가지고 예, 복음을 전하는데 기존에 그들이 알고 있던, 당시에 사람들이 알고 있던 복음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을 전하는 거예요. 로마 황제가 아니라 바로 나사렛 예수가 만왕의 왕이요 구세주요 생명의 주요 나아가 하나님이라고, 참신이라고 이렇게 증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증거하는 일은 로마 황제의 권위와 권력을 무시하는 일이었고 로마 제국에 대한 반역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반역에 대한 죄는 거의 예외 없이 사형으로 다스려졌다는 것이지요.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제국 내에서 많은 목숨을 잃었는지 모릅니다. 이 순교자들, 이 사도들 거의 다가 이 로마 황제의 권위 아래에 다 목숨을 잃었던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고 베드로도 마찬가지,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바울은 복음 증거라는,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예수의 복음 증거라는 이 자신의 사명을 이야기하면서 이 사명을 위해 기꺼이 자기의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분히 죽을 수 있기 때문이죠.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런데요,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바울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이 결박과 환난의 장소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다가 언젠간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과 내가 그곳에 가면 반드시 감옥에 갇히고 심한 고문을 당하며 자칫하면 죽게 된다는 것은 매우 다른 이야기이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언젠간 죽는다라는 사실과 내일 몇 시에 내가 죽는다는 사실 다르지 않습니까? 언젠간 죽겠지라는 것과 내가 내일 몇 시에 어떻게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것과 달리 언제 어떻게 죽을지 아는 것은 훨씬 큰 공포와 두려움을 준다라는 것이죠. 시간이 가까울수록, 내가 죽을 시간을 알고 있으면 시간이 다가올수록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우리가 짧은 인생이지만 하루하루 예, 이렇게 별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죽음에 대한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반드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심한 환난 가운데 빠지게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그렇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것은 바울이 어떻게 이것을 알았을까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띄워주세요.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의 투옥과 목숨을 위협하는 환난을 지속적으로 말씀하여 알려주고 있는 존재가 다름 아닌 바로 성령님이셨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심한 환난 가운데에, 고난 가운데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죽을지 안 죽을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거는 옥에 갇히고 심한 환난, 즉 고문을 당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러 지역을 방문하죠. 그 여러 지역을 방문할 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그곳에서 성령님이 지속적으로 바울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거기서 붙들려 감옥에 가게 되고 감옥에서 고난을 받으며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이 말씀을 성령님이 친히 바울에게 지속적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거죠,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하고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큰 환난 가운데 빠지는 것은 분명 달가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에게도 달가운 일이 아니에요. 이 좋은 일이라기보다는 이 나쁜 일입니다. 이처럼 달갑지 않고 나쁜 일을 성령님이 계속해서 바울에게 미리 귀뜸해주고 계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우리는 그 이유에 대해 쉽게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러한 환난을 당치 않도록 미리 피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이 계속해서 바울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너 예루살렘에 가면은 이런 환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가지 마. 이런 의도로 성령님이 바울에게 계속 말씀하셨다. 우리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 우리의 이런 자연스러운 생각이 완전히 빗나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감옥에 갇히는 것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보내시는 분, 이끄시는 분이 다름 아닌 성령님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가면 큰 고난을 당하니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경고하기 위해 성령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환난과 고난의 장소인 예루살렘으로 내가 너를 보내니, 너를 이끄니 마음을 굳게 먹으라고, 복음을 위해 목숨을 잃을 각오까지 하라고 대비시키고 준비시키시기 위해 바울에게 미리 예루살렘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말씀하셨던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환난을 피하라고 미리 말씀하신 게 아니고 성령님이 보내신다는 거예요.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 준비시키시기 위해 계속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 환난과 그 고난과 자칫하면 죽을 수 있는 그 두려움의 곳 예루살렘으로 이끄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환난과 고난을 받으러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강력하게 성령님이 바울을 이끄셨다는 사실은 적지 않은 놀라움을 우리에게 줍니다. 우리가 아는 성령님은 환난과 고난을 피하게 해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바울을 환난과 고난과 죽음의 자리로 이끌고 계십니다. 그것도 강력하게 이끌고 계세요. 이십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표현이 나옵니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여기에 주목해야 돼요. 바울은 자신이 자발적으로 자진하여 환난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은 원치 않더라도 성령님이 원하시고 성령님이 이끄시기 때문에 마치 밧줄에 꽁꽁 묶인 포로처럼 성령님이 이끄시는 곳, 바로 예루살렘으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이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바울이 가고 싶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성령님의 뜻, 곧 하나님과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게 억지로라도 예루살렘에 간다는 말이에요.
바울이라고 예루살렘에 가는 일이 달가웠겠습니까? 기뻤겠어요? 즐거웠겠어요? 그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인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고 또 두려웠겠습니까? 하지만 성령님이 자기를 밧줄에 꽁꽁 묶은 것처럼 강력하게 이끄시기 때문에, 그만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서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하기 싫어도, 정말 싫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는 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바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바울과 같은 상황이 겟세마네 동산 주님께도 일어났었습니다. 주님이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절규하셨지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뭐예요? 주님의 이 기도가. 이 우리 주님도 이 십자가의 고난과 환난을 피하고 싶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거예요. 그러나 주님 자신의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십자가에 못 박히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바울이나 주님이나 본인이 원하는 것을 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했다라는 거죠. 나는 원치 않더라. 이게 신앙의 예, 모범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본받고 예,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교회를 섬길 때에 특별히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교회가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내가 잘 못해도 교회가 원한다면, 필요한다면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은 교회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의 지금 신앙생활, 특별히 교회를 섬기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가? 아니면 교회가 필요로 하는 것, 즉 주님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하고 있는가?
바울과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 역시 자신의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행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 단단한 밧줄에 묶여 하나님이 이끄시는 십자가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때 나타나기보다는 내가 하기 싫지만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행할 때에, 따를 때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도 그리고 바울도 모두 자신의 뜻에 따라 환난과 고난과 죽음의 자리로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환난과 고난과 죽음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피하고 싶고 원치 않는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피하지 말라 하시고 받아들이라고 이끄신다면 나의 뜻과 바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과 바램대로 이끌려가는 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우리 신앙인의 바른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주님과 바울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배우면 뭐예요, 여러분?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결국 믿는 자의 삶이란, 구원받은 자의 삶이란 자기의 뜻과 바램이 드러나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바램이 드러나고 이루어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바울의 말은 바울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 모두 의에 대하여 부활했으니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나의 삶에는 오직 주님의 뜻만이 드러나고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본질이요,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살아내야 할 삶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뜻이 아닌 성령 하나님의 뜻에 따라 환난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 전진해 갔고, 우리 주님도 주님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사망의 저주가 쏟아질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장교우 여러분, 우리는 오늘 교회로 모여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올리고 기도로 간구하는 일에 모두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로 모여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하는 것이 내 신앙생활의 전부 마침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 하면 다 끝나는 줄 알면 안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하면, 주일에 교회 갔다 오면 예수를 믿는 신앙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해야 할 모든 일을 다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말씀, 찬양, 기도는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이면서도 항상 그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본이고 시작이라는 거죠. 마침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말씀, 찬양, 기도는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예배, 말씀, 찬양, 기도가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기본이 된다는 이 말은 예배와 말씀과 찬양과 기도 다음에 이어지는 무언가가, 이것들 다음에 이어지는 무언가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 기본이란 말은 토대라고 볼 수 있어요. 집을 지을 때 토대가 없다면 집을 아예 짓지 못하거나 짓더라도 중간에 무너져 집을 완공할 수가 없지요. 토대는 기본이에요. 가장 중요합니다. 예배, 말씀, 찬양, 그리고 기도는 이런 토대와 같아요. 그러니 교회로 모여 예배, 말씀, 찬양, 기도라는 토대를 견고하게 준비하는 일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기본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토대만 만들어 놓고 그 토대 위에 아무것도 짓지를 않아서, 세우지를 않아서 이 토대만 덜렁 남겨져 있다는 거예요. 토대를 왜 준비합니까? 왜 닦아놔요? 그 위에 뭔가를 짓고 쌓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런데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고 또 말씀 듣고 말씀 배우고 또 찬양도 하고 기도는 하는데, 그래서 토대는 이렇게 준비해 나가는데 거기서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마치 맛있는 밥을 지어서 정갈하게 밥상을 차려놓았지만 이 정작 먹지 않는 것과 같고, 시험 준비는 열심히 했지만 정작 시험을 보지 않는 예, 그런 것과 같다는 거죠. 그냥 안타까운 일이에요. 답답한 일이죠. 시험 공부 왜 합니까? 시험 보려고 하잖아요. 밥을 왜 맛있게 짓습니까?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왜 이렇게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 왜 합니까? 토대를 닦기 위해. 토대. 토대를 왜 닦아요? 그 위에 뭔가를 쌓기 위해서라는 거죠. 세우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럼 신앙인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예배 참여, 말씀 교육, 찬양하기, 기도하기라는 이 토대 위에 우리가 세워야 하는, 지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이 토대 위에 무엇을 세워야 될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사는 삶, 이런 삶을 그 토대 위에 차곡차곡 세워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찬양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토대를 든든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토대만 만들어 놓고 끝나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잘 닦여진 토대만 바라보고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교회 갔다 왔으니 내 할 일 다 끝났다면 스스로 만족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족하지도 말아야 돼요. 큰 일 한 것처럼 예, 그런 생각 버리라는 거예요. 아니 무슨 기본 중에 기본 해놓고서는 뭐를 만족하고 뭘 뿌듯해합니까? 제가 어느 고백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고백을 들려드릴게요. 혹시 나의 고백은 아닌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교회에 가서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올렸으니, 하나님께 할 만큼 했으니 지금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나님 기억하지 않고 말씀도 기억하지 않고 찬양의 고백과 기도한 내용은 이제 나랑 상관이 없고 기억도 나지 않고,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살아가는 게 더 즐거워. 그렇게 내 방식대로 마음껏 살다가 다음 주일에 교회 가서 예배드리면 괜찮아. 그러면 되는 거야. 주일날 교회 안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도 나는 주일에 교회는 나가니까 그만하면 나는 꽤 괜찮은 신앙인이야.
혹시 이 고백을 들으시고 마음에 찔림이 있었나요? 마치 나의 고백처럼 들려지셨나요? 그랬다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으신 거예요. 토대만 열심히 닦아놓고 그 위에 먼지만 쌓여있는 나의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알려주셨기 때문에 내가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위로가 되는 말씀, 소망이 되는 말씀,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말씀만 은혜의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문제를 정확히 찔러서 깨달음과 회개와 변화를 가져오는 말씀은 훨씬 더 큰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죠. 나의 신앙생활이 토대는 열심히 잘 준비하고 닦아놓고 있지만 그 토대 위엔 정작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의 모습이 쌓여있지 않다면 오늘 말씀의 가르침대로 이제는 이 토대 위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귀한 모습을 하나하나 세워서 올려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토대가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그 위에 쌓이지 않고 세워지지 않는다면 이 빛바랜 토대로 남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존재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는 안타까운 토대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 우리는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위한 토대를 지금 잘 준비하고 닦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지금 기본이 되는 예, 토대를 지금 닦고 있는 거예요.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새벽 예배, 말씀 산책에 참여하는 분들은 더 견고하고 더 든든한 토대를 쌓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토대라고 다 같은 토대가 아니에요. 열심히 있는 자에게는 훨씬 좋은 토대가 주어지는 거예요. 예, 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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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믿음의 욕심을 좀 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거에 욕심 내지 마시고. 다만 토대를 쌓는 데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정성스럽게 쌓아놓은 토대 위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바울과 같은 모습의 삶, 그리고 우리 주님과 같은 모습의 삶을 그 토대 위에 아름답게 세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등불은 준비했지만 기름이 없어서 이 등불을 밝히지 못했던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되느냐, 아니면 등불과 기름을 준비하여 오는 신랑을 맞이했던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느냐는 예배, 말씀, 찬양, 기도로 준비된 토대 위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을 세워가느냐, 아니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애장의 우리 모든 식구들은 예배, 말씀, 찬양, 기도에 열심히 참여하여 가장 중요하고 기본인 신앙의 토대를 잘 준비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이 토대 위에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고 드러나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원 없이 펼쳐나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